제대로 안 내면 바로 교체당하는 게 월급쟁이 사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보이기 위한, 보이기 위한 경영을 펼칠 수가 있다. 그래서 여기에서 무슨 문제거리를 하느냐. 삼성전자가 마진율을 높이려고 애를 썼습니다. 네, 왜? 그 월급쟁이 사장들이 어, 이재용 씨를 만나서 할 얘기가, 아, 제가 이렇게 이렇게 경영을 해서 마진율을 이만큼이나 높여놨습니다. 그게 현혹됐던 게 이재용 씨고요. 여기에서 오늘의 문제점이 발생이 됩니다. 만약에 이건희 회장 같았으면 호통을 쳤을 겁니다. 호통을. 지금 마진이 왜 필요하냐? 지금 마진이. 우리 삼성전자가 뭐